10월의 마지막 수요기도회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축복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의 평강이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난주에는 우리가 추수감사주일로 지켰습니다. 가정에서 농사지은 것, 또 개인적으로 또 기관마다 정성껏 준비해 주신 곡식과 열매들로 이 강단을 장식했습니다. 교회에서는 떡을 준비해서 나누었고 함께 식사 교제도 이루어졌지요. 오후에는 유치부부터 1여선교회까지 모두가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며 즐겁고 행복한 시간을 우리는 보냈습니다. 우리는 1년에 두 번 감사절을 지킵니다. 맥추감사절과 추수감사절을 지키지요. 여러분들은 감사절을 준비할 때 어떤 마음으로 준비하시는지요? 또 감사절을 지키고 나서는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감사절을 앞두고 지난 시간 나와 우리 가정에 어떠한 일들이 있었는지를 먼저 돌아봅니다. 건강에 큰 어려움을 겪지 않고 내 집을 마련하거나 또 새 차를 사는 등 재산이 늘고 결혼이나 취업, 출산, 좋은 성적을 거두는 자녀들 또한 손주들에게 좋은 일이 있으면 상반기에는 또 올 한 해는 많은 것들을 추수했다. 하나님 정말 감사하다라는 고백을 합니다. 하지만 일상에 큰 변화가 없고 웃는 날보다는 눈물 짓는 날 또한 슬픈 날이 많다라고 생각되면 올해는 그리 감사할 게 없다라고 생각하면서 감사절 분위기만 느끼고 예배드리는 것으로 절기를 마무리하지요. 신앙의 자유를 위해 아메리카 대륙으로 이주했던 청교도들의 처음 감사절은 어땠을까요? 대륙으로 이주한 이듬해 가을 청교도의 수확은 형편이 없었습니다. 완두콩 농사와 보리 농사는 망쳤고 옥수수는 약 2만 평 정도에 되는 밭에서 난 것이 전부였습니다. 미국에 올 때 배를 빌리느라 진빚의 이자가 불어나서 돈에 쪼들리는 경제난을 겪기도 합니다. 더구나 전염병까지 유행해서 건강도 해쳤고 자신들의 전통과 생존권을 지키기 위해 무기를 든 인디언들과 힘겨운 항쟁을 해야 했습니다. 그러면서 청교도들은 자기들이 다른 그 무엇보다도 신앙 때문에 새로운 땅으로 이주했음을 잊지 않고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를 드렸습니다. 어떤 수확이 있고 또한 좋은 결과가 있어서 감사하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러나 신앙을 가진 사람들의 감사는 세상 사람들이 하는 감사와 그 본질적 의미에서 분명히 차이가 있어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하는 이 감사는 만족에 대한 또한 상대방에 대한 고마움에 표현하는 예의라면, 신앙인들에게 감사는 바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찬양이자 신앙을 예배하는 것이고 내 믿음이 어느 정도인지를 측정하는 바로미터가 됩니다. 감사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말씀이 아마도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 말씀일 겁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계명을 보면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내 부모를 공경하지 말라는 계명들이 있죠. 이 계명은 다 명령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즉 범사에 감사하라 이 말 역시 명령입니다. 명령은 해도 좋고 안 해도 좋은 게 아닙니다. 반드시 해야 하고 지켜야 하며 순종해야 합니다. 범사는 모든 것 예외 없이 빠짐없이를 의미합니다. 즉 범사에 감사하라는 건 나 자신과 나와 관계된 모든 것에 대해서 하나도 빠지지 말고 감사하라는 이야기입니다. 크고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일, 좋은 일, 기쁜 일뿐만 아니라 작고 사소한 일, 때로는 슬프고 좋지 않은 일, 사라지고 없어진 것까지도 감사해야 한다는 거죠. 또 범사는 모든 시간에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살아가는 모든 시간, 즉 1분 1초 예외 없이 감사하라는 의미입니다. 숨을 내쉬고 숨을 들이쉬는 이 호흡하는 동안에도 감사해야 되고, 더 나아가서는 우리의 숨이 끊어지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께 감사하라는 말입니다. 이렇게 보면 감사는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떼어내려고 해도 떼어낼 수가 없는 관계입니다. 감사절을 지킬 때뿐만 아니라 이후의 삶을 살아가는 이 시간에도 우리는 늘 감사거리들을 찾아야 합니다. 사람의 눈으로, 사람의 생각으로는 절대 감사할 수 없을 것 같은 것도 그 안에서 감사를 찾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삶이라는 거죠. 이렇게 하려면 그 기준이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복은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나를, 또 우리 가정을, 또 우리 교회를 어떻게 지금 인도해 가고 계시는가? 하나님은 왜 죽을 수밖에 없는 나를 구원해 주셨을까? 라는 질문을 던지면 어떠한 삶의 결과물이 아니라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가는 이 존재 자체만으로도 감사하고 고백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네. 성도는 세상 것으로 만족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으로도 만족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에게서 삶의 목적과 의미를 찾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생각과 마음으로 삶을 살아가다 보면 불평과 원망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감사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비록 내가 원하는 게 아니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나의 모든 것을 아시고 필요한 것을 상황에 맡겨주시니 이 모든 것이 다 좋은 것이라고 깨닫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자신의 고백을 통해서 이러한 원리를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자신을 자랑하는 것이 어리석고 무익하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자기를 높이고 자랑하는 것은 마땅히 하나님께서 받으셔야 할 영광을 가로채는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그러나 바울을 대적하는 사람들이 자신의 영적 체험으로 성도들을 미혹하고 스스로 영적 권위를 높였습니다. 거짓 사도들의 자랑에 현혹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이야기를 해야 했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자기를 자랑하기 시작합니다. 2절은 바울이 경험한 환상과 계시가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물론 이 일들이 자기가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든 자신을 높이지 않으려고 제3자가 경험한 것처럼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안다라고 표현합니다. 바울은 14년 전에 셋째 하늘에 올라갔습니다. 고린도후서가 주후 55년 혹은 56년에 쓰였다고 한다면 이 체험은 41년 혹은 42년에 일어난 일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회심한 일은 32년에 일어났으니 전혀 연관성이 없는 일이죠. 구체적으로 14년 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알 수 없지만 정확하게 연대를 기록함으로써 자신이 말하는 내용이 진실하다는 것을 증명해 나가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하늘을 세 개로 구분합니다. 첫째 하늘은 새들이 날아다니는 하늘입니다. 둘째 하늘은 해와 달과 별이 있는 하늘을 말하고, 셋째 하늘은 하나님이 계시는 하늘을 말합니다. 4절에서는 그 하늘을 바로 낙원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셋째 하늘에서 놀라운 광경을 보고 사람이 듣지 못한 말, 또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습니다. 내가 원해서, 바울이 계획해서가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손에 이끌려서 체험하게 됩니다. 신비한 체험을 하는 동안에 자신의 몸과 영혼이 어떻게 됐는지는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거짓 사도들은 외적으로 보이는 조건들이 사도직을 증거로 삼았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그리스도가 내 안에 활동하시도록 내어주는 약함만이 참된 사도직의 증거라고 이야기합니다. 복음을 전하면서 일어나는 일들이 바울이 갖고 있던 능력 때문에 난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나타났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었죠.
바울에게는 거짓 사도들이 가지지 못한 능력과 체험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더 이상 자랑을 하게 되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잘못된 길로 인도할 수 있는 위험한 일이었습니다. 자기는 평범한 사람에 불과한데 환상 체험을 계속해서 말한다면 신앙적으로 연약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바울이 경험한 그 신비한 체험에만 계속 몰두해서 바울을 신격화할 우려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오로지 주님만이 드러나기를 간절히 바랬습니다. 그래서 자기 이름을 지나치게 높이 평가되는 것을 원하지 않았죠. 그래서 이제는 자신의 약한 것 외에는 더 이상 자랑하는 일을 하지 않겠다라고 선언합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앞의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이 시작하는 7절을 보면 삼층천 환상과 계시를 받은 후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다라고 말합니다. 육체의 가시는 바울이 겪고 있는 질병일 수도 있고 또 복음을 전하면서 겪었던 수많은 고난과 박해일 수도 있습니다. 혹은 바울 개인이 느꼈던 내적인 갈등일 수도 있죠. 구체적으로 육체적 가시가 뭔지는 모르지만 얼마나 고통스러웠으면 그것을 사탄의 사자라고 비유했을까요? 사탄의 사자라는 말이 나왔으면 당연히 이어지는 말은 원망과 불평의 말이 나와야 합니다. 그런데 본문을 보면 자기의 육체의 가시라는 큰 고통을 준 것은 자신이 받은 그 환상과 계시가 너무나 크고 놀라워서 이로 인해 교만해지지 않도록 일종의 제어 장치를 주셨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백성에게 은혜와 사랑만을 주시는 분이 아니라 때로는 가시도 우리들에게 허락하십니다. 우리 안에는 언제나 죄와 사망으로 달려나가려는 그 성향을 갖고 있기 때문이죠. 이러한 사실을 구체적으로 보여주는 예들은 성경에서 혹은 우리 일상에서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윗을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고 칭한 바 정도로 경건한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넘치는 축복으로 인해 안락한 상태가 되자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안목의 정욕에 빠져 밧세바를 간음하는 죄를 짓습니다. 밧세바를 간음하는 짓을 짓고 나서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의 남편 충직한 장군 우리아를 죽이는 살인죄까지 저지르게 되지요. 다윗이 나중에 회개하고 용서는 받았지만 하나님으로부터 혹독한 징계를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 주변에는 수많은 이단들이 있습니다. 이단 교주들을 보면 그들 역시 한때 하나님으로부터 무언가를 보고 들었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을 이용해서 자신이 대단한 사람이다, 내가 메시아이다 라고 하며 사람들을 속이고 사회를 어지럽히고 잘못된 것을 진리라고 이야기하며 하나님을 대적하는 무서운 원수로 변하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적절한 장치가 없을 때 고삐 풀린 소나 브레이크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은 자동차처럼 이곳저곳 부딪히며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까지 어렵게 하고 결국 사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는 아주 연약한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일에 헌신하고 겸손하며 또한 경건한 바울에게도 이러한 제어장치를 주셨는데 하물며 질그릇같이 연약한 우리에게도 얼마나 이 제어장치가 필요할까요? 하나님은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우리들에게 가시를 주십니다. 때로는 그게 사람일 수도 있고 때로는 어려운 환경일 수도 있습니다. 그 가시가 나를 찌르면 너무나 아프고 고통스럽습니다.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려 하기보다 불평하고 원망이 내 삶을 하나하나 채워갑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실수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내 삶을 지켜보시고 균형 있게 살아갈 수 있도록 또한 죄와 사망으로부터 보여주시기 위해 우리에게 가시를 주셨다라는 겁니다. 나를 힘들게 하려고 나를 어렵게 하려고 주신 게 아니라 바로 나를 향한 주님의 사랑과 배려인 거죠. 내가 원하는 것, 남들이 부러워하는 것, 세상에서 좋다고 여기는 것을 얻었을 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 내가 원하지 않아도 때로는 고통스럽게 여겨져도 하나님이 주신 게 모든 것은 다 좋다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가시로 찔림당하는 어려움이 있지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또한 그것을 감사함을 찾을 때 고백할 수 있는 신앙의 능력을 갖춘 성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울은 육체의 가시로부터 벗어나고자 하나님께 아주 간절하게 기도했습니다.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은 이렇게 응답하시죠. 9절을 보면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주님은 바울이 원하는 대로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뜻대로 응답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 처했습니다. 그것을 타개하고자 극복하고자 하나님 앞에 열심히 나서 기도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만약 여러분들에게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라고 응답하신다면 여러분들의 마음은 어떠실까요? 기도를 더 이상 이어가기가 쉽지 않고 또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의심하지 않으실까요? 간구하는 자마다 받으리라 약속하신 것을 하나님이 어기셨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보는 관점과 기준에 따라서 결론이 달라지듯이 영적인 일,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를 사람의 기준으로 보느냐 아니면 하나님 기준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그 결론도 달라집니다. 바울은 황무지와 다름없는 척박한 환경에서 홀로 고군분투하며 복음을 전했습니다. 사도적 권리까지 포기한 채 직접 노동을 했고 그것을 가지고 자비량으로 복음을 전합니다. 자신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재물이나 권력을 달라고 기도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일에 걸림돌이 없도록 그것을 잘 감당하기 위해 육체의 가시를 제거해달라고 간구한 것뿐입니다.
사람을 기준으로 생각해 보면 내 은혜가 내게 족하다는 응답은 하나님은 참 냉담하시다, 나를 참 잘 몰라주신다, 참 사랑이 없다라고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기준으로 보면 전혀 달라집니다. 우리가 고백하죠. 하나님은 전능하시다. 하나님은 모든 것의 주권자가 되신다. 은혜의 분량을 정하실 것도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우리 각자에게 베푸실 은혜의 분량에 대해서 우리는 항의할 권리가 없다라는 겁니다. 또 하나님 우리의 본질을 아실 뿐만 아니라 오히려 우리의 연약함을 통해 능력을 드러내시고자 가시와 같은 제어 장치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뿐만이 아니죠. 우리가 하나님 백성으로서 이 땅에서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 백성에게 살아갈 수 있도록 능력도 주시고 물질도 공급해 주시고 함께 하시고 보호하시겠다는 약속까지도 우리들에게 주셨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본다면 하나님의 은혜는 족하다 못해 풍성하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입으로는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야 한다 우리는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정작 은혜와 축복에 대해서는 사람 중심으로 판단하기 때문에 늘 불평과 원망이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를 사람의 기준으로 보지 말고 하나님 기준으로 바라보고 헤아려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은혜가 부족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풍성한 은혜에 비해서 하나님을 향한 나의 헌신과 수고가 부족하고 초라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회개하고 감사의 찬송을 하나님께 온전히 올려드릴 수 있게 되지요. 하나님은 내 은혜가 내게 족하다고 말씀하신 이유를 자신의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해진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세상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완전하신 하나님입니다. 그 모든 것이 우리의 삶에 유익이 되도록 이끌어 주시는 분이시죠. 사탄이 하는 악한 짓도 우리에게 해를 끼치지 못하게 하시고 마귀가 우리를 해치려고 주는 괴로움마저도 선한 것으로 바꿔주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살다가 잘못된 결정을 내린 것 같고 실수한 것 같고 걱정할 것들이 많이 있지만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나는 실패라고 생각하고 나는 실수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실수가 없으시고 하나님의 계획은 결코 실패하지 않기 때문이죠. 내가 서 있는 그 자리는 지금 너무 연약합니다. 나는 아무런 힘이 없습니다. 하지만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그 나의 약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내고 계십니다. 세상은 강한 자가 높임받고 당당한 모습으로 살아갑니다. 반면에 힘없는 사람들은 고개를 들지 못하고 귀도 제대로 펴지 못하고 살아가죠. 그런데 지금 사도 바울은 전혀 반대의 말을 하고 있습니다. 약한 것을 자랑하고 약한 것으로 인해 기뻐하며 심지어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함도 기쁘게 여긴다.
세상 사람들의 가치관과 생각으로는 이 바울의 이야기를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재물과 권력, 명예가 있어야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이 사회에서 자기의 약함을 당당하게 선포하며 나아갈 수 있으신지요? 약함을 자랑한다는 것은 세상의 힘을 부러워하지 않고 기죽지 않고 살아간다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시는지 모르는 사람은 세상의 성공이 곧 하나님께 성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반대로 눈물 흘리는 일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기쁘게 하지 못한다라고 생각하죠. 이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전혀 알지 못하는 사람이 갖고 있는 죄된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성공, 우리의 실패에 관심을 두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과 잘 동행하고 있는지, 자신의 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과 늘 함께하고 있는지를 보고 계신다는 거죠. 바울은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만을 의지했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게 무엇인지 알았기 때문에 자신의 약함을 당당하게 자랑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자랑하는 걸 보면 그 자랑하는 내용이 감사하기 때문에 우리는 자랑합니다. 감사한 마음이 들지 않으면 결코 자랑할 수 없습니다. 자녀가 전교 1등을 했습니다. 감사한 일이죠. 그러니까 자랑합니다. 제가 로또가 됐습니다. 감사한 일이죠. 자랑합니다. 우리가 뭔가 감사할 일들을 보면, 자랑한 걸 보면 그 안에 감사가 들어있기 때문에 한다는 거예요. 힘든 일을 만났어도 그것으로 인해 내가 주님을 더 많이 찾고 주님을 더 많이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었다는 것을 깨달으면 우리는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 고통과 고난은 너무나 힘들지만 그 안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더 의지했다면 그것으로 인해 감사할 수 있다는 거죠. 비록 힘들고 어렵지만 이것을 통해 내가 더 겸손해지고 주님께 한 걸음 더 나아가고 그 은혜를 더욱더 느꼈다면 우리는 그것으로도 감사할 수 있습니다. 주는 나의 피난처라는 책을 쓴 코리 텐붐 여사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 여성은 2차 세계대전 당시 독일의 나치가 기승을 부릴 때 유대인들을 위해 안전한 거처를 마련해주고 숨겨주는 일을 하다가 가족 전체가 수용소로 끌려가는 일을 겪게 됩니다. 코리에게는 베스티라는 친언니가 있었습니다. 이 사람을 통해서 코리는 신앙과 삶을 배우게 됩니다. 베스티는 자신을 둘러싼 환경이 어떠하든지 언제나 감사하는 감사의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감사 생활은 이제 감옥에서 절정을 보입니다. 이미 여러 감옥을 거쳐서 이제 죽음의 수용소라고 알려진 독일 라벤스부르크 수용소로 이송됩니다. 베스티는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벤스부르크 수용소에서 무엇을 준비하셨습니까? 수용소에 도착해서 보니 한 감방에 많은 사람들이 우글우글 들어가 살게 되었습니다. 베스티는 또다시 기도합니다. 이 추운 날씨에 많은 사람과 함께 어울려 살 수 있는 따뜻한 거처를 마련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렇게 사랑을 나누고 또 복음을 나눌 수 있는 이웃들을 많이 주시니 감사합니다. 또 그 감옥 안에는 정말 심각할 정도로 벼룩이 많았습니다. 베스티는 또 기도합니다. 하나님, 벼룩을 주심에도 감사합니다. 기도의 내용을 보면 결코 코리는 아무것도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다 불평거리들인데 왜 감사를 고백하냐는 거죠. 그때 베스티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환경에서도 감사하라고 하셨어. 즐거운 환경에서만 감사하는 게 아니야. 벼룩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환경의 일부분이기 때문이지. 그런데 며칠 지내다 보니까 다른 감옥에 비해서 상당히 자유로운 곳이라고 느껴졌습니다. 간수가 오지 않으니까 성경도 마음껏 보고 찬송도 부르고 기도도 하고 말씀도 나누는 공간이 되었습니다. 왜 간수가 안 오나 생각했더니 그 방은 워낙 벼룩이 많아서 간수들조차도 들어오기 싫어하는 곳이었던 거죠. 살면서 늘 이렇게 어려움을 겪습니다. 어려움을 눈으로 또한 몸으로 먼저 부딪히기 때문에 우리는 힘이 듭니다. 마음을 세우려고 해도 마음 다시 넘어집니다. 하지만 상황 그대로 보지 않고 다르게 볼 수 있는 시각이 우리들에게는 필요합니다. 이런 영적인 눈을 가지고 있다면 어려운 상황이 찾아와도 불평과 원망보다는 그 이후에 감사의 고백이 더 넘쳐나게 됩니다. 성도는 이런 영적인 능력을 갖춰야 합니다. 바울은 내가 연약할 때에 더욱 주님을 의지해서 강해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약해지지 않아도 이미 너무나 연약한 존재라는 사실을 먼저 깨닫고 인정해야 합니다. 그러면 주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고 점점 강해지는 길을 스스로 걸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연약함을 인정하면 감사가 더 많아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내가 스스로 강하다고 생각할 때는 모든 일이 다 내 능력 가운데에 내가 했기 때문에 라면서 교만한 마음 때문에 감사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내가 약하다는 것을 알면 모든 일이 내 힘으로 된 것이 아니라 주님이 하셨기 때문이라고 고백하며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됩니다.
만족하지 못하고 원망과 불평이 많은 것은 나 스스로 훌륭하기 때문에 내가 대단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그 교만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내가 정말 부족한 사람이다, 나는 정말 연약한 존재다라고 인정할 때 주어진 것에 대해서 아무런 자격 없는 내가 모든 것을 누리고 있다는 것에 만족하며 감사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을 채우고 있는 것들은 무엇입니까? 욕심입니까? 교만입니까? 불평과 원망입니까? 아니면 감사인가요? 감사는 보물찾기와 같습니다. 보물찾기 할 때 보물은 절대 눈에 보이는 곳에 두지 않습니다. 돌 밑이나 풀 뒤나 사람의 눈이 가지 않는 높은 곳에 둡니다. 보물을 찾으려면 이곳저곳 샅샅이 살펴보아야 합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얻고 눈에 보이는 것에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한 단계 더 나아가야 합니다. 감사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것에도 그 안에서 우리는 감사를 찾을 수 있어야 하고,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은 때로 나에게 어려울지라도 그것 또한 감사를 고백할 수 있는 성도 되기를 바랍니다. 풍족하다고 반드시 행복하다 말할 수 없습니다. 감사하는 사람만이 행복할 수 있습니다. 행복이란 가진 것의 크기가 아니라 바로 감사의 크기에 비례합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을 살아간다고 감사거리가 없는 게 아닙니다. 고통스럽고 어려움 속에 있다고 해서 감사거리가 없는 것도 아닙니다. 새로운 시간을 늘 살아갈 수 있다는 것부터가 감사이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할 수 있는 것, 내 자리를 지킬 수 있는 것, 정말 사소하지만 그 모든 것들이 하나하나 감사거리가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으로 인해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때로는 사람 또는 환경이 나를 찔러 고통스럽고 아프긴 하지만 그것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 것임을 깨닫고 그 안에서 감사를 찾고 고백할 수 있는 영적 실력을 갖춘 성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보물찾기를 하듯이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숨겨진 감사거리를 찾으며 믿음의 길을 잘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